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인천일보는 서울도시철도 7호선 석남연장선 정식 개통을 앞두고 서구 지역 주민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중부일보는 인천경제자유구역 청라국제도시에 조성되는 의료복합단지에 대해 국내 대형병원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경인일보는 박남춘 인천시장이 올해 3월 초 자체 매립지 인천 에코랜드 입지를 발표한 이후 처음으로 옹진군 영흥도를 찾아 주민들과 만났다고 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시가 지방세수세를 추계하고 세출 사업을 구조조정하는 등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13조 원이 넘는 재정을 확대 운용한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럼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기존 7호선 종착역인 부평구청역과 석남역을 잇는 총 연장 4.165km인 석남연장선은 2010년 8월 정부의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한 후 이듬해 1월 국토부 도시철도 기본계획 승인을 받아 사업이 최종 확정됐다고 보도했는데요. 사업 승인 기준으로는 10년 4개월 만에 개통이라고 전했습니다. 국토부는 이번 노선 연장으로 인천 2호선 환승객이 석남역을 통해 서울 강남 등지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게 돼 서울 접근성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시는 21일 오후 2시 산곡역과 석남역에서 개통 행사를 동시 개최하며 인천교통공사는 22일 첫 석남발 도봉산행 열차를 타는 이용객에게 기념품과 꽃 등을 전달할 예정이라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다음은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청에 따르면 청라의료복합타운 조성을 위한 사업 제안서를 오는 28일 마감한다고 전했는데요. 현재 청라의료복합타운에 적극적인 관심을 가진 대형병원은 4개에서 5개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고 보도했습니다. 인하대 병원의 경우 인천의 다른 대학들과 힘을 합쳐 시너지를 극대화한 첨단 의료복합단지 조성을 제안하기로 했고, 국내 빅5 병원 중 한 곳인 서울 아산병원은 청라의료복합타운에 제2병원 설립을 추진한다고 전했습니다. 인천경제청은 다음 주 사업 제안서 접수가 마감되면 평가 절차를 거쳐 7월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한 뒤 12월 사업협약을 체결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